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이곳에 올 때에 헤스본왕 시혼과 바산왕 옥이 우리와 싸우러 나왔으므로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의 지파와 너희의 장로들과 너희의 지도자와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의 유아들과 너희의 아내와 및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를 패는 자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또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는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샬롬, 신명기 29장 1절로 13절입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입성을 앞둔 출애굽 2세대와 모압에서 언약을 갱신하십니다. 모세는 언약 체결에 앞서 구원 역사를 회고하고 언약의 대상과 본질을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 40년 전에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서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출애굽기 19장에서 20장에 잘 설명되어져 있고, 그 언약에는 많은 부분들이 나와 있지만 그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 두 번째로는 그 민족을 통해 온 세상에 자기 자신을 알리시겠다는 약속입니다. 그 보답으로 이스라엘 백성은 육체적, 영적 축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기로 약속했습니다. 여기서 모세는 이 언약을 회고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계약의 자기 의무를 지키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이미 자기 의무를 소홀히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모세는 백성이 협정의 자기 의무를 지키지 않으면 협정은 깨지고 하나님의 호의에서 스스로 벗어나는 결과를 겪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기 위해서 언약을 다시 진술했습니다. 그것이 언약의 갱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것은 5절 한번 보겠습니다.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여행하는 동안 항상 하나님의 돌보심을 깨닫지 못했다. 그것이 하나님의 돌보심의 방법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의 모든 일상적인 필요가 채워졌고 옷과 음식이 풍족해졌다는 것을 깨닫지 못한다는 것이죠. 게다가 우리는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인정하는 대신에 선한 공급자의 공이 하나님이 아니고 자신이었다라는 실수를 저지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9절을 보세요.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인생에서 번영, 이 번영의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 첫걸음은 언약에서 자기 의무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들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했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인생의 참된 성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언약의 갱신 가운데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맺은 언약의 핵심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 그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도 언약에 충실하여 하나님과 공동체, 세상과의 관계에서 더욱 성숙해져야 합니다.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나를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는 그분의 놀라우신 은혜들을 다시 한번 회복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적과 큰 기사를 우리의 눈으로 보았지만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어떤지 그것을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잘 살아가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